9 더하기 2는 뭐였었지?
11.
그럼 얘는?
12.
그렇지. 또 2 더하기 2는?
5.
2 더하기 2는?
4.
4에서 하나 가서 5.
5.
아유, 잘하네. 4 더하기 2는? 지난주에 했던 거 다 생각해내야지. 4 더하기 2.
6.
그럼 얘는? 6 다음에?
7.
그렇지. 5 더하기 2는 뭐예요?
7이니까 그러면 아니.
7 다음에
8.
또 7 더하기 2는 뭐였어요?
9.
그 얘는? 그 다음에 또 6 더하기 2는 뭐였었지?
더하기 2는 8.
8에서 하나 더 가면 8 다음에 뭐예요?
9.
9. 또 8 더하기 2는 뭐예요?
10.
10에서 다음 수는?
11.
그렇게 하는 거야. 또 5 더하기 또 7 더하기 또 8 더하기 2가 뭐였었지?
8. 10. 10.
그럼 얘는?
11.
그렇지. 또
8.
8이었니까
9.
그렇지. 또
11이었으니까 12.
또
12, 13.
아유, 잘했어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또 5 더하기
7이니까 8.
7이니까 아유, 잘하네. 또 예쁜 손은 여기 잡고요. 그렇지.
10이니까 11.
아유, 좋아요. 또
6이니까
6이니까
8. 아니, 7.
6이니까 6 다음에는 7이지. 또
9였으니까 10.
또
8이었으니까 9.
또 9 더하기 2가 뭐였지?
11.
그럼 얘는? 아유, 잘했어요. 오늘은 처음이라 어렵지만 내일은 더 쉽고 그 다음 날은 자꾸 자꾸 더 쉬워질 거예요.